차량 출고하기 전에 와서 차량 엔진오일 갈고요. 하부 점검 다시 싹 다시 하고요. 그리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없는데?
하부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누유 없고요. 녹슨데 없고요.
잠깐만요. 가운데라면 뭐 해주는 거야? 네. 차에다가?
전체적인 하부 상태 체크하겠습니다. 누유 없고
좀 바닥 봐봐요.
어느 쪽 다 좋습니다.
네.
앞쪽 브레이크 캘리퍼 전체적으로 좌우측 다 교환되어 있고 브레이크 패드 상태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새거 상태입니다. VS380 럭셔리 모델입니다. 시트 상태 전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하고요. 실내 내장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짜리 고객님께서 아주 좋은 차량 잘 가져가시는 것 같습니다. 타이어들도 4짝 다 새 거예요. 자, 상태 좋습니다. 엔진오일 지금 교체하고 있고요. 냉각수, 브레이크 오일, 타이어 압력 모든 거 다 점검 완료합니다.